예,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팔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말씀 예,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만 봉독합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신약성경 백칠십팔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을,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쪽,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말씀의 본문은 음, 요한복음 십팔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적 기도를 하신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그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아들에게 주신 자가 있을진데 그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이고 그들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다 라고 우리가 교훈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아무나 아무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 있고 그를 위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제한 속죄의 내용들을 살, 살펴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마친 후에 십팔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드디어 가룟 유다의 그런 고발로 인하여서 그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대제사장과 빌라도에게 신문받는 내용이 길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다 살펴볼 수는 없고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문단 나누기를 통하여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십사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체포되시고 그리고 안나스에게 끌려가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그리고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한, 한 여종에 의해서 베드로, 베드로가 그의 제자다, 예수님의 제자다라고 이렇게 질문하였을 때 베드로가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대제사장 안나스에게 신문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또다시 예수님을 부인하는 <clears throat> 그런 베드로의 연약한 모습이 나온 후에 예수님의 말씀처럼 베드로가 부인하자 곧 닭이 울었다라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정말 베드로의 임한, 베드로에게 예언하였던 예수님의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들이 실제로 나타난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이제 대제사장에게 신문을 받았을 때도 크게 또, 어, 사망으로 선고하기가 쉽지 않아서 이제 로마의 총독이었던 빌라도에게 가고, 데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죄를 물었을 때, 신문하였을 때 그 신문의 내용들을 살펴보자 빌라도는 예수께서, 예수님께서 죄가 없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놓아주고 싶었지만 백성들의 원망과 원성을 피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유월절에 한 명의 죄인을 풀어주는 그런 행사에 있을지라, 있었을 때에도 예수님을 풀어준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 또 다른 사람들의 많은 사람들의 요구에 따라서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는 내용들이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까지 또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까지 많은 고난을 당하시고 또 신문을 당하실 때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주님을 따랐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가장 큰 목적은 예수님께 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예, 택하신 백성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또는 다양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다른 것을 얻으려고 쫓아 다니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내가 더 높은 자리에 또 높은 것을 얻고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주님을 따르는 그런 모습은 아닌지 되돌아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겠다. 예수님이 어디로 가든지 난 함께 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그 근본 가운데 있어서는 혹여나 예수님께서 높은 자리에, 높은 임금의 위치에 있을지라, 있을 때 내가 더 높은 위치에 가려는 그런 모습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왕의 자리에 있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자리, 많은 사람들로부터 또 공회와 대제사장의 신문을 받을 때 예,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르게 되자 오히려 제, 주님의 제자라는 것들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 이런 말씀들을 대하면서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될 것이 주님을 따르는 목적이 내 자신의 안녕과 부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의 구원을 주셨던 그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세가 없을 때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여타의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과 다름이 없다, 구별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른다 하는 것은 내 영혼을 구원해 주신 그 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마땅히 당하게 되는, 마땅히 만나게 되는 비난과 수모, 조롱과 비웃음, 그리고 다양한 손해도 함께 겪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땅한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그리고 공회와 대제사장과 빌라도에게 다양한 신문을 받으면서 그것을 피하지 않으시고 그 많은 수모와 또 고난을 감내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을 그런 영광과 영화 또는 부귀 또는 어떤 좋은 것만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을 생각하며 오늘날 예수님을 따르면서 받게 될 다양한 비난, 또 조롱, 핍박, 그리고 손해까지도 잘 감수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수난과 고초를 당하셨다는 그 사실들을 잘 깨달으며 우리 또한 그 영광에 참여하기 위하여 그 수난에 똑같이 동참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여러 가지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잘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잡히시고 나셔서 대제사장들과 공회와 또는 총독에게 신문 당하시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그러는 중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되돌아봅니다. 우리도 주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주님께 몹쓸 짓을 할 때가 너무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늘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구원을 주신 그 기쁨과 감사로 주님을 따르면서 받게 되는 여러 가지 핍박과 조롱과 불평, 불편도 잘 감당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북의 도발로 남과의, 남과 북의 관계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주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참된 자유와 민주와 평화 속에서 이 나라가 온전히 통치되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전염병도 잘 통제하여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것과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적인 삶의 자세에서 하루속히 회복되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유월은 선교의 달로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교회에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셨사오니 우리 교회 또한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아 그 넘치는 사랑을 주변 사람들에게 잘 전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계 각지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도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또한 육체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이러할 때일수록 더욱 주님을 찾고 의지하는 가운데 주님을 깊이 경험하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각자 각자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